Hi hi 형들 안녕.
이건 예언에 없었고 난 오랜 시간 동안 악의 무리를 살펴보았다.
바리안 무섭지 않아요. <laughs> 나는 문과예요. 전 무서운데요. 너노 님은 할 수 있음.
자, 이제 남은 시간은 십 초.
<laughs> 자, 오늘의 첫판 잘 풀릴 것인가. 상대의 누더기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우리 겐지 피를 주려면은 뭐라는 게 좋을까. 요거.
아,
오, 벌써 왔어? 어이구. 우와, 밟을 뻔했어.
우리의 고행 이제 시작돼.
자, 오케이, 밟고. 오. 자, 지금 겐지가 앞으로 나가서 한 바퀴 굴러주고, 자, Q는 쉬지 않고 E W 눌러주시고, 자, Q 여기다 깔아주시고, 먹고, 좋아요. 자, 한번 연명을 시켰는데 이쪽으로 안 오시네. 이렇게 해줘서 Q 한번 더 눌러주고, 자, 도주로에 하나 깔아. 아이고, 나지보. 우리 나지보 왜 또 오버하다가 죽으셔? 괜찮아. 어차피 이 게임은 라인이 으아, 안 죽어. <laughs>
크나큰 악기
아이, 무서워라. 나 top이랑 미드 둘 다 먹고 싶앙.
알게.
마강 마강. <laughs> 아, 먹으면 되지. 와가지고 두꺼비 한번 뿌리고, 어, 위에 갖고 거미 한번 뿌리고 그러면 되지. 까짓 거. 자, 좋아요. 한 줄 팍팍 때려주시고, 자, 이렇게 하트 챙겨주고. 귀요움. <laughs> 응이래.
치유 고맙다.
이, 이, 이 새끼, 이 새끼. 자, 장결아. 으, 어, 아이고. 자, 이제 동전 싸움. 이게 여기서 얼마나 잘 먹느냐가 지금 이 게임의 승패를 가릴 것이요. 흐, 흐, 으, 야, 장결아. 아이고. 야, 괜찮아, 괜찮아. 세 개 챙겼고, 그렇지. 하나 잡았고. 자, 깔아주고. 자, 아이고, 너무 앞쪽에다 깔았나? 자, 뒤에다 깔아주고. 자, 우리 소가 먹어줬고. 자, 한 번 더 깔아주고. 상대, 어, 입금하네. 입금각을 잘 보는데? 아, 나 만화 없는데?
치료 고마워.
한번 정비하고 오는 게, 일단 그럼 나 입금 한번 하고, 입금하고, 만화 채우고 옴. 상대 개수가 돼.
상대 열 개 됨. 조심.
아니, 사악한 놈.
그리고 용병도 돌리고. 어, 상대 잘하네. 자식들 운영의 고수인데.
이건 예언에 없었거늘.
하지만 우리가 가드하는 자가 없으니까 입금을 하고 쏘겠구만. 자, 여기는 좁은 데서 싸움이 많이 일어나니까. 어, 좋아. 막았어. 좋았어. 좋았어. 꼬마 물약을 이렇게 하면 생성이 되지. 그렇지. 좋아. 하나 묶었고, 자, 물약 깔고, 그렇지. 꼬마 물약 잘 챙겨주고. 나는 지금 야야야 힐량, 어우, 기술됨 증가를 찍었기 때문에 꼬마 물약도 꽤나 지금 많이 차고. 좋아. 이 뒤에 하나 더 깔아주고. 오, 오, 이고 오야, 하나 더. 좋았어. 자, 그렇지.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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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대기, 니대기 죽어라. 아, 그렇지. <laughs> 좋아, 입금하고 쏘자. 쏘고 봇. 좋아, 막아, 막아. 뭐야, 왜 안 쏴? 우리 부족한 거야? 하나 부족하네. 어차피 하나 딸림.
크나큰 악이
어, 에, 어이, 또 왔어 나한테. 자, 마나 빨아주고 다시 탁 가서 싸움을 해줘야 돼. 우리 겐지 행이 지금 어허, 에헤, 빠세이. 자, 오케이.
내 여정은 계속된다.
현장 답사 걸린 거 보니까 뭐가 묶였고. 자, 지금 봇을 미드를, 어, 얘를 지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이놈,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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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죽어라! 빠세이! 좋아, 슬로우 걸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저 잘 도망가버렸네. 입금 좀 하지? 겐쟁이 입금합시다. <laughs> 못하는 거 봐. 에이, 이런, 왜 입금을 안 해? 우리 형님이 지금 게임 시작하기 전부터 약간 쫄보의 기운을 보여주더니 지금 어, 이런 데서도 쫄보의 기운을 보여주시는구만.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릴
괜찮아, 괜찮아. 저, 저, 이, 이 새끼, 방망이.
참을 수 없.
자, 이제 이게 하트 먹어주시고, 하트는 잘 챙겨야 돼. 어우, 또 상자. 아직 첫 번째 포탄을 안 샀는데 벌써 두 번째 상자가 떴다고. 자, 이렇게 Q는 미리미리 깔아주시고요. 어허, 에헤, 자, 에헤, 그렇지, 그렇지. 나는 방망이로 이렇게 동전을 챙겨주시고, 자, Q 깔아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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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이 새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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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죽어, 죽어. <laughs> 자, 우리 소만 싸도 그 <laughs> 우후, 앞으로 나가면 못 낀다고. <laughs> 이도 저도 못하지. 자식 무서울 것이요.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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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잘 풀린다. 이 틈에 용병 하나를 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따, 게임 잘 풀린다. 어, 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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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횡성 가셨어. 아이고, 키로당 삼천이백 원이 돼버리셨어. 불쌍해라. <laughs> 빠세. 그렇지, 괜찮아. 자, 지금 봇이 위험해요. 봇도 위험하고 얘들 입금각도 주고 있고. 이럴 줄 알았지 내가. 이놈 새끼들 입금증각을 보고 있을 줄 알았다고요. 그렇지. 어? 자식들. 자, 괜히. 아, 근데 지금 봇도 위험한데. 아, 이것이 봇도 위험하고 지금 미드도 위험하고 지금 봇 한번 막아주고 오면 참 좋겠어. 지금 소가 한번 슬라이딩 싹 하고 한번 싹 밀면 될 텐데 저거. 포탑 쪽으로 묶여라. 묶진 못했지만 죽었고요. 좋아, 돈 챙겨주시고 우리는 부자가 됐고. 좋아, 가자 가자. 오케이. 자, 이제 내가 한번 입금해주고, 자, 앞에서 막아주세요. 자, 우리 두 번째 포탄 날아갑니다. 아치. 아, 잘 풀리는구만. 이제 요거 한번 먹어주면 좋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해요. 아야,
훌륭하네.
우리 공성 묵자. 시간이 남잖아? 아니요, 뭐 저 보세 저걸 먹어도 되고. 그렇지. 특성이 걸렸고. 음흠.
보라드림을 위하여
아, 이걸, 아, 고민이네. 수면을 걸어서 우리 소와의 댄스의 연기를 더 쉽게 하느냐. 아니야. 역시 고서? 좀 더 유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래, 고서로 가자. 자, Q 계속 깔아주시고. Q를 쉬면 안 되는데 자꾸 쉬네. 깔아주고. 자, 미리미리 깔아줘야 돼. 그리고 지금 또 입금처에서 지금 애들 놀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자, 없네. 저 용병 돌리고 올라 그러나.
예감이
자, 이것도 하나하나 더 넣어주시고. 그래봤자 지금 세 개밖에 안 들어가. 어, 어헤, 에헤. 그렇지! 그렇지! 오세요! 어허, 좋아요. 에헤, 어후. 으아! 자, 미니 물약을 드세요! 미니 물약! 아이고! <laughs> 미니 물약을 못 드셨어. 자, 이거. 아니, 여기 미니 물약이 아니라 그냥 물약 깔았는데. 으아! 이게, 이런 제기랄! 이런 제기랄! 이런 제기랄! 이런 제기랄!
야, 아, 자, 우리 레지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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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이!
어떤 비밀이
그렇지! 잡았고요. 자, 이거 나 피 빨고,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어, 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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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저리 가. 아, 난 안 죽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아씨, 개 무서워. 오씨, 빡센데? 음, 이렇게, 이렇게 게임이 힘들게 해요.
이건 예언에 없었거늘.
자, 좀 top도 위험하고. 괜찮아, 지금 우린 두 번 넣었고 쟤들은 한 번 넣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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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쳤어.
이 용병 캠프 찾을 사람.
음? 음. 그렇지. 자, 물약 하나 깔아줬으니까 나지보는 저걸 먹고 치료를 할 것이고, 우리 한조도 피 한번 주고. 자, 이 소가 몸빵을 하고 있는데 왜 몸을 대고 있어, 우리 한조가? 아니구나, 저 착각이야. 처음에 몇 대만 댔고, 맞고, 맞고, 때리고, 때리고, 그렇지. 내려가자.
아주
아, 쟤들 용병을 너무 잘 돌린다. 우리 용병 좀 열심히 돌려야 되는데.
예언에 없었거늘.
자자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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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깔아놓고. 아이고, 별로 이득을 못 받고. 자, 이거 감시탑 먹어서 시야를 확보해주고, 지금 또 루시오 지금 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 어! 어차피 잡아먹기가 아니라서 못할 것이요. 일정 시간은 시야량 증가. 그렇지. 에? 아우, 두 번째? 에? 에? 아이고, 저걸 못 잡네. 자, 용검으로 루시오를 노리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 생각을 해보니까. 둘, 그렇지, 먹어주시고. 내가 먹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래서 내가 뒤에서 이제 다음에 우리 바로 먹어줘야죠. 자, 이렇게 티 한번 뿌려주시고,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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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빡! 자, 안 걸리시고 Q 깔아주시고, 빼라, 빼. 빼, 빼. 그렇지. 자, 지금 이제 두 팀 다 지금 두 번씩 입금을 했는데, 자, 우리 뚱캔으로. 아, 저 되게 이거도 겁나 <laughs> 걸리적거리네 이거. <laughs> 이 새끼. 자, 일단 나 입금하고. 오케이. 자, 지금 보디 위험해. 아, 저, 나, 저, 나, 저, 저, 뭐, 루시오 되게, 저거 되게 걸리적거리네, 저거. 일로 오시고요. 아, 그렇지. <laughs> 아, 열받을 것이요. 으흠, 아하, 아하, 어, 아하, 그렇지! 콤보! 우후! 우후, 자, 얘 묶어주시고요. 마세! 헤헤, 그렇지! 우후, 씨씨 천국. <laughs> 유후!
어떤 비밀이
<laughs> 그 콤보 <laughs> 좋았어.
치유되었다.
야, 씨씨가 몇 개 들어간 거야? 음, 음, 쐈어, 쐈어.
사방이
어쩔 거야? 쐈는데 뭐 어쩔 거야? 쐈는데 이미 이놈 새끼 와가지고 말이야. 어? 건방지게.
아주 잘했네, 친구들이야.
이제 <laughs> 루시오 너무 나대는데 저거? 어허, 따이는 거 아니죠? 아, 따라가지마, 따라가지마. 아, 아무 영향가 없어. 따라가지마.
어둠이 다가오고
자, 십육. 음. 자, 기술을 좀 더 빨리 쓰기 위해서 케인의 수호자를 강화를 시켜주시고. 어, 잘 돌아간다. 또 top 용병. 아, 저 용병 되게 잘 돌리네. 바리아는 있는데 누가 돌리는 거지? 아, 발라가 돌리겠구나. 자, 우리 여섯 개 상대 여섯 개 합치면 열두 개. 음흠. 자, 이제 깔아주고, 자, 일 번에서 미니 물약을 깔 준비를 해주시고, W를 맞추는 게 생명이요. 미니 물약이 잔뜩 나와서 이것들을 아무것도 못하게 해준다 이 말이야. 그렇지. 지금 한조 너무 앞으로 나갔고, 자, Q 또 깔아주.
이건 예언에 없었건
아이고 참. 어, 애껴 먹어. 어, 좋아. 그렇지. 일로 와. 빠세. 그렇지. 죽어라. <laughs> 아하, 에헤이. 아, 용검 힘을 별로 못 쓰네요. 래프 돌아오세요, 용검. 에, 아이고, 용검 죽어버렸어. 아이고, 에헤이, 못 잡어, 못 잡어, 못 잡어, 못 잡어. 자, 못 잡으니까 이거라도 이득을 챙겨야죠. 탑 위협에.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
그렇지. 어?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오, 잡았어. 이야, 부자다. 오호, 오호. 빠세. 어딜 도망가려고 이놈 새끼. 어?
고소들이 뻔할 걸세.
아, 저거 씨. <laughs> 아, 개짜증나네 저거. 이 새끼. <laughs> 에이, 꺼져. <laughs> 자, 열여섯 개, 십육 개 됨. 자, 입금하면은 바로 우리가 쏜다 이 말이야. 좋아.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릴고.
우리, 우리 하나 갖고 있는 거 누구야? 우리 여덟 개 누가 갖고 있어? 헤이, 내 집에 가서 입금해. 응? 음흠. 아, 저 죽여봐라. 아, 오버하지 마, 임마. <laughs> 잡지도 못하면서 우리 루시를 못 잡어. 잡을 수가 없어.
<laughs> 아! 어! 어! 그렇지. 좋아요. 네. 네. 아하. 아하. 아니요. 안 죽을 건데요. 아이고, 죽어버렸다. <laughs> 좋아요. 괜찮아. 여기 물약이 깔아놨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없어 지금 힐량은 유지가 되고. 이건 짭이야. 그거 짭떡이. 이게 찐덕이. 찐덕이. 어, 그렇지. 찐덕이. 찐덕이 잡아주고. 찐덕이. 찐덕이를 혼내주세요. 찐덕이. 찐덕이를 혼내줘. 그렇지. 그렇지. 슬라이딩 한번 걸어주시고요. 아유, 저 도망간다. 에헤이. 슬라이딩 쿨이었나 보네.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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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이미 우리 형들이 입금하러 갔어. 형 혼자 못 잡아. 가지 마요. 그렇지.
뭐
음, 좋아, 좋아. 역시 입금 맵이라니까. 이 라인이고 뭐가 아무 소용도 없는 쓰레기 맵이요, 이 맵은.
내가
무슨 의미가 있어, 라인 챙기는 게. 어, 입금 하나 하면 건물이 세 개씩 날아가는데. 어, 그러면 자동으로 투석기 갖고 라인 다 밀어버리는데, 이거. 어, 진짜. 맵 설계, 아유. 정말. 하지만 내가 이기니까 갓겜이다. 갓맵이다. <laughs> 좋아. 이제 이십 맵. 내가 타오레이랑 다녀야겠네. 자, 이십 렙 되면은, 무한보습도 괜찮을 것 같지만 역시 여기는 무한물약으로. 자, 무한물약. 자, 우리 이제 힐량이 장난이 아니다 이 말이야. 무한물약은 이렇게 골고루 뿌려줘야 돼요. 이렇게 비빔밥 만들듯이. 어차피 먹는 건 똑같죠. 어허, 좋아요. 그렇지. 어허. 자, 못 도망가게 밑 깔아주고 혹시나 모르니까 휴후. <laughs> 끝났어, 끝났어 게임. 크크크. <laughs> 아, 꿀잼. 좋아, 좋아. 오호, 저거 짭. 에, 짭, 짭, 짭. 어허, 그렇지. 짭인데 왜 이렇게 오래가?
좋은 예격이다. 이 용병 캠프 저절수 생명력이
자, 열 개 입금하면 쏘고요. 자, 이 누, 누가, 누가 안 쏘는 거야?
아, 알겠네. 사방에 막 자네가 진짜 락스타.
에헤, 입금하는 게 이득이라니까요. 이 맵은. 행님들 입금하세요. 네, 쥐브 형님 입금하세요. 그렇지. 자, 또 돈이 떴어요. 아유, 이 맵은 입금하는 게 무조건 이득인데. 에헤, 에헤. 어, 자, 못 다가오시고요. 꺼지시고요. 좋아, 또 입금했고. 자, 돈 챙기러 가자. 돈 챙기러 갑시다.
시간을 선사해주지.
음.
우리의 고해.
아따, 이건 너무 압승이라 재미가 없다. 야, 아까 그래도 콤보 하나는 죽였다. 우와, 야, 돈 터트리는 거 봐라. 역시. 음.
성체를 파괴했다.
자, 다음 입금 바로 될라나? 자, 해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여기다 혹시 지뢰를 깔아놨어? 지뢰. 지뢰 제거반 갑시다. 그렇지. 자, 네 개. 오복스, 저 뭐야, 저거. <laughs> 그냥 입금하면 게임 끝나는데. <laughs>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듭.
온다고. 그래. 확실합니까, 형님? 이십 없는 이십 아닌데 올까요? 오네요. 아, 역시 우리 행님이 맞았습니다. 행님이 맞았어요. 으하하! 빠세! 빠세! 죽어라! 우후! 죽어라! 우후! 우후! 죽어라! 우후! 자, 이제 어허! 어, 어. 입금하고 끝내죠. <laughs> 우후!
학살의 시작.
아. 꺼 입금해서 편하게 멋지고 화려하게 <laughs> 핵을 때리는 건 이 맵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듭.
아, 좋았어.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좋아. 자, 마지막 입금하세요. 뭘 때려 눕혀? 형님 못 잡아요 그거. 애벌로 어떻게 잡을 거야 그거. 에? 뭐야? 오, 저 뭐야? 오, 잡나 설마? 그렇지. 아바 잡히면 당신은 정말 <laughs> 어, 아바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 어? 핵 앞에서 잡히면 당신은 아바를 하면 안 돼요. 어? 자, 게임 끝났죠 이거? 안녕. 잘 있어요 여러분. 게임 끝났어요. 수고요. 구독과 좋아요 고고. 음, 와, 유튜브 <laughs> 트위치도. <laughs> 이걸 왜 방송해? <laughs>